예. 걸어갈 예정이에요. 그 내비상으로는 한 3시간 나오던데
거리상 보다가 3시간.
더 걸리겠죠?
3시간인 걸걸요.
천천히
3시간이면 뭐 금방이야.
그건 강가로 계속 내려가기 때문에 지겹진 않아요.
예.
음.
경현 씨가 바로 갔네.
그래.
그 길이 걷고 싶어 환장했대요.
그래, 설렌다잖아.
응.
응. 걷고 싶다기보다 거기를 운전을 해서 달리고 싶었어.
아,
그건 달리면 큰일 나요.
왜요?
길도 좁고 꼬불꼬불하고 차도 많이 다니고.
꼬불꼬불하대.
아.
그렇구나. 걷기에는 참 매력적이겠다.
청옥산 자연휴양림에서 석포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.
근데 우리가 찾길을 가는데 차가 많으면 우리 걸어가기
택시를 타고 나갑니다.
그래도 뭐 사이드로 걷는
일렬로 서서 걸어야 되겠다.
일요일 날 걷지.
그래.
응.
일렬로 서야 돼.
아니, 요즘은 좀 덜해. 내가 그 뭐야 보자. 걷기 좋은 데까지 내가 태워다 드릴게.
아, 정말요?
아, 예.
예.
어, 감사합니다.
그 회사 지나가지고 걸어야 좀 좋으니까.
아,
아, 역에서 그 무슨
자, 여기서 뭐 식사 같은 거,
안 합니다.
예. 우리 밥을 아침에 먹고 왔어요.
아침 먹었어요.
그러니까, 아, 곧바로 가시면 돼요.
주먹밥 다 챙겨왔어요. 예, 성부에서 먹으려고.
그래. 더 걷고 싶었어.
천천히 걷지.
아, 이쁜 구간이 있다.
우리가 선생님 좀 많이 걷고 싶어서 그러니까 조금 불편한 데까지만 걷는
아니요. 그러니까 회사 지나서 내려드릴게요.
예, 예, 회사 지나서.
네.
그건 뭐,
아니 좀 더 많이 걸어야지.
좀 걸읍시다, 그래.
아니 경치 좋은 데 걷는다고 둘러가진 않아. 안 그러지거든. 우리 가는 길에
그건 회사 근처에는 뭐, 좀 그러니까.
예 저희 그래 치는 거야. 나는 많이 걷고 싶어서.
그러니까 어디 실제
그 회사 못 가서 뭐 성부 가는 길 간판 보이더라고요.
예. 어차피 그건 뭐 외길이니까.
오늘 하이라이트가 걷는 거잖아, 사실 이 시간에.
그렇지. 맞아.
그러니까 이 시간에.
그래.
청옥산 자연휴양림에서 이제 석포역으로 가는 길.
저 사과 봐봐.
아, 단풍이 뭐 옛날보다 뭐 이쁘지는 않다 하더라도 일단은 좋네.
아, 아,
다음에 만약에 오시면 여기서 식사 한번 하세요.
아, 여기 있어요.
어머, 맛있나 봐.
예, 또, 예, 이 근방에서 맛집으로,
가든? 똘가든?
아, 유명한
엄마 뜰가든?
예,
들어가든요.
태백산 국립공원 일로 가는 역
그렇구나.
아, 곤드레밥 능이 오리백숙.
가까운
그지 맛집이면 확실히 맛집 맞다.
주인도 싹싹하고.
예, 다음 기회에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